안녕하세요, 빅토리입니다. 최근 마이크를 구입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키보드로 치려고 하니까 많은 정보를 전달할 수 없고 좀 힘이 들어가지고 마이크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신라젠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대부분 바이오주 떨어졌는데 오늘은 신라젠이 급등했어요. 뉴스를 살펴보면은 2월 15일 2시 36분 표지 논문으로 선정됐다고 했는데 이게 급등할 수 있는 재료인가에는 약간 회의적입니다. 표지 선정의 상징성이 있어서 급등한 것 같네요. 시황 보면은 코스닥 계속 우상향했는데 한 11시까지 하락하고 횡보 후 상승했습니다. 이 상승할 때가 2시 45분, 2시 45분쯤. 신라젠은 2시 20분쯤부터 이제 상승했네요. 그래서 신라젠이 상승하고 코스닥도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었네요. 수급을 한번 보면은 외국인 기관 연속 매도네요. 2월 12일부터니까 이날부터 계속 팔았네요. 오늘 상승할 때도 팔았고, 지금 대부분 바이오주들이 안 좋습니다. 관련 주식들 보면은 오늘 다 하락했어요. 셀트리온 하락, 셀트리온 헬스케어 하락, 삼성 바이오로직스 하락, 네이처셀 하락, 동성제약도 하락이죠. 테이콘 제약도 하락, 보령제약 하락, HLB 하락, HLB 생명과학 하락, 강스템바이오 하락, 현대약품 하락, 유한양행의 하락, 신라젠만 상승했어요.
그래서 차트 잠깐 보면은 한 7만원대가 주요 지지선이었습니다. 7만원대는 좀 지켜주려고 하는 그런 그림이었죠. 그래서 당일도 69,800원까지 내려갔지만은 바닥 찍고 더 이상 하락하지 않으니까 재료와 함께 급등하는 모습입니다.